지금부터 우리 둥이가 만든 액괴로 우리 바풍 대결하는 거야. 알았지? 근데 이 바풍을 누가 더 크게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바풍으로 엉덩이 만들기.
응. 응.
엉덩이.
엉덩이를 더 예쁘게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, 오늘은.
응.
벌칙은?
벌칙은 좀 이따 냉장고에 얼음 있으면 그걸로 얼음을 승자가 꼴찌한테 옷 속에 넣기.
응. 응, 이등은 벌칙 없어.
이등은 그냥 구경하기.
<laughs> 일 등은 넣어주기까지.
자, 엉덩이를 예쁘게 만들어야 돼.
응.
자, 둥이부터 시작해. 기회는 두 번. 둥이 한 번, 동이 한 번, 둥둥이 한 번, 이렇게 한 번씩 돌아가는 거야.
하나.
와, 바풍 엄청 크, 아니, 바풍이 아니라 액괴지? 액괴 엄청 크다. 자, 저 이만큼 하죠. 방해되니까.
에.
아, 이거야? 아, 이거는 아무튼 알아서 봤어.
궁뎅이.
우선은 너무 짝꿍댕인데?
안 돼.
자, 우리 동이. 이야. 이거 액괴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어?
막 만들었다는데.
이거 한 막 만들었는데?
막 만들었어?
다 놓고 만들었는데.
자.
덮기. 아니, 궁뎅이가 세 개인데?
어휴. 아니지, 두 개지. 궁뎅인데 약간 짝꿍댕이다. 잘 만들었다, 근데.
약간. 난 왜 이렇게 짝꿍댕이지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다 실수.
이제 둥둥이 차례.
공부먹는 초보.
어우, 징그러.
<laughs> 밀대펴기 같은.
어, 안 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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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 엄청 이 느낌이 별로다.
빨리 하시오.
어, 안 되는데, 자, 이거.
이거 이렇게 덮어.
아, 알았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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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하나, 둘.
오.
그 다음에 짝.
아,
아, 망했어.
아, 완전 짝꿍댕이.
다음.
엉덩이가 너무 힘이 없었어. 자, 마지막 기회야, 둥이.
아, 망한 것 같아.
어, 그렇게 펴야 되는데. 오!
오.
우선 만들었고. 너 붙어, 붙어라.
바람 빠지기 전에 해라.
오, 빠졌어, 빠졌. 오.
오, 이쁘다.
오, 이쁘게 만들었어.
하트 같기도 하고. 어, 지금 현재 둥이, 둥이 일 등.
일 등.
자,
다음 동이.
아우.
동이.
둥이 일 등, 동이 이 등, 아빠 삼 등.
뭐야, 벌써 정해줘, 왜?
아니, 자, 현재, 현재 기준, 현재 기준.
현재 기준으로.
이제 동이가 더 이쁘게 만들면 되지.
어차피 이 등이면 본전이니까.
어. 크게 만드는 것도 중요해.
진짜?
오, <laughs> 망한 것 같은데?
어. 자.
어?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아니, 해봐. 살아있는 그걸로 해봐.
살아있는 걸로 해. 어, 근데 벌써부터 공등인데?
안 돼. 안 돼. 살려야 돼.
어?
공댕이.
뭔 의사야?
알았어. 아까 처음에 만든 걸로. 알았지? 처음에, 처음에 잘 만들었으니까.
처음에 만든 걸, 처음에 만든 걸로 판정하면 누가 일 등이지?
지금 저기
둥이.
둥이 아직 일 등?
둥이가, 둥이가 두 번째 제일 잘 만들었잖아.
그럼 둥이 일 등.
아, 뭐 어차피 꼴찌야.
아니, 아직 기회가 있잖아.
나는 본전에도 이 등이니까 그냥 서야겠다.
이게 끝이야.
응?
실수한 거 없어.
응?
다 보여. 저 너무 잘하는데?
왠지 외계인을 펼치는 듯한.
이렇게 이렇게 덮어. 이걸 들고, 들고. 안 들고 이렇게 들어.
왠지 가죽 잠바에 묻을 것 같아.
응?
맞아.
나와, 나와.
불안하다.
아, 건드 손대지 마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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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나고 안 해.
뒤로 덮어.
알았으니까 나오라고. 어?
어, 힘이 빠졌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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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여기 있는 거 남아있어.
어?
아! 망했, 망했다.
아! 아!
<laughs> 네, 망했습니다.
나
네.
이제 아빠 둥둥이는 벌칙.
동이 일 등! 동이 이 등! <laughs> 동동이 삼 등.
자, 오늘의 벌칙은 얼음 몸속에 집어넣기.
얼음. 헐.
네, 아빠만 계속 걸리는데 이거.
<laughs> 아빠가 초보라서.
아빠가 땀이 많으니까 벌칙을 수행할게.
<laughs> 네.
일 등 둥이가 삼 등 둥둥이에게.
종이.
여기 아무도 나고.
네. <laughs> 하나, 둘, 셋.